겉면, 매끄러운 데가 빵의 겉면이 될 거예요. 빵 겉면이 다치면 안 되기 때문에 덧가루 살짝 발라주시고요. 바닥에는 덧가루가 많으면 안 되고 그렇다고 너무 없어도 안 되거든요. 여기 남은 덧가루 좀만 덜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밑면을 밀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밀대도 밀어줄 건데 바닥 살짝 눌려서 바닥이나 붙여주시고요. 해서 위로 천천히 쫙, 아래로 천천히 쫙. 위로 아래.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평소처럼 식빵 같은 너무 얇게 하시면 안 돼요. 오늘 너무 반죽을 얇게 밀면 나중에 밤이 빵이 다 찍고 올라옵니다. 밀어주시고 여기 약간 옆에 기포 차 있는 거 보이시죠? 이거를 이제 눌러서 가스를 빼주셔야 돼요. 눌러주시고 뒤집어 주시고요. 뒤집어서 아래를 살짝 늘려서 평평하게 만들어주고 여기다가 밤을 박아줄 건데 포인트가 뭐냐면 밤이 너무 끝쪽에 있어도 찍고 올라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전체 한 4분의 1, 3분의 1 정도는 남겨주시고 나머지 부분에 밤을 놔둘 거예요. 여기 놔두고 나머지 부분에 밤을 주시면 되는데 너무 많다. 이거 절반이에요. <laughs> 밤 놔두시면 되는데 밤을 할 때 물 양이 많아서 안 될 거예요. 아무 안 될 거. 근데 원래는 이거 절반이잖아요. 밤이 도와다니기 이렇게 살짝 눌러서 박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걸 위에서부터 살살 말아주세요. 너무 세게 마시면 안 돼요. 나오세요. 말아서 끝쪽을 늘려서 돌려주시고요. 끝까지 돌린 다음에 이음매가 일자가 되게 꼬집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꼬집어주시고 틀에다가 이음매 꼬집은 데가 바닥에 오게 뒤집어서 넣어주시면 돼요. 넣어주시고 주먹 쥐고 위에도 꾹꾹 살살 너무 세게 말고 살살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 끝이에요. 이걸 발효시켜서 2차 발효한 다음에 올라오면 토핑 4줄 짜고 아몬드 슬라이스 뿌리고 구우면 끝입니다. 여기까지 진행해주시면 돼요. 가 있는 데가 있죠? 톱니 있는 데 위로 올라오게 해주시고요. 이거는 한 4줄 정도 짜주실 거예요. 짤 때는 양쪽 끝에 0.5cm 정도 떼고 해서 만약에 끊기면 이어서 하시면 돼요.
할 때 이게 아깝다고 너무 많이 짜시면 넘쳐 흐르거든요. 그러니까 딱 4줄만. 할 때도 가운데 맞춰서 양옆에 이렇게 약간 좌우 대칭되게 최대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정도 짜주시고요. 다 짠 다음에 아몬드 슬라이스 위에다 골고루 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뿌리는 거 다 쓰셔야 되고 골고루 하셔야 되고 지금 저는 다 대충 눈대중만 할게요. 이런 식으로 덧뿌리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골고루 뿌려주시면 되겠습니다.